또 고소를 당하기도 해서 여러 번 제가 뭐 검찰 조사도 받고 재판을 좀 받아봤는데요. 우리 법원에서 보는, 우리 검찰에서 보는 시각은 근로기준법을 기준으로 이분이 근로자냐 아니냐를 따지는데, 제가 근로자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. 근로자라고 하면 우리가 중앙운수의 근로자면 중앙운수와 저와 사용계약이, 근로계약이 있어야 됩니다. 근로계약의 안에는 근로시간, 휴게시간, 그 다음에 뭐 제수당 등 같은 게 이제 포함이 되고 급여다 언제 준다는 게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데 협동조합은 조합원에 가입을 할 때 출자금을 납입을 하고 탈퇴할 때 출자금을 반환받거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출자증권을 양도양수할 수 있고 출근과 퇴근이 자유롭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서 정하는 근로자라고 규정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많이 인식이 바뀌어가지고 그전에는 노동청이나 근로복지공단에서도 여러분들을 근로자라고 그렇게 하고 근로자로 인식을 하고 저희가 몇 가지 충돌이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개선이 되었어요. 그래서 저희들은 근로자가 아니다. 자, 근로자가 아니면 사실은 근로자일 때의 장점과 근로자가 아닐 때 장점들이 좀 있어요. 그죠? 근로자일 때는 여러 가지 정부 지원이나 여러 가지 혜택 받을 것들이 좀 많은 게 있고, 또 단점은 또 근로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피해보는 것도 있지만 또 개인 사업자이실 때는 여러 가지 자유로운 면이 있지만 또 세금에서 또 자유롭지는 못합니다. 그런 단점이 있어서 저희들은 전액관리제 하에 별산제를 운영하면서 운송수입금에서 저희가 각종 세금을 공제하고 나머지 돈을 저희가 가져가는데, 저희들이 가져갈 수 있는 거는 근로자의 근로소득도 내고 일부는 저희가 사업소득도 냅니다. 그것도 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근로자가 아닌 출자금을 납입한 구성원들이 모여